안녕하세요. 봄날입니다. 어, 오늘 회룡 공용주차장에 왔어요. 오늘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연계산행 하려고 지금 왔거든요. 다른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오늘 연습산행 왔습니다. 그래서 빨리 준비하고 만나기로 한 장소로 <laughs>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만날게요. 지금 어, 사패산 먼저 갑니다. 여기 회룡역 환승 주차장에 아까 주차하고 올라가겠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사무소도 지나서 쭉 올라갑니다. 한 오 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 여기 호암 테니스장이 나옵니다. 블로그에서만 보던 터널을 지나갑니다. 터널 지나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사패산 삼 점 일 킬로미터, 호암산은 구백 미터. 여기서 계속 조금 오르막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 봄골 화장실이라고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되게 깨끗합니다. 화장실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세요. 이제 호암사 방면으로 올라갑니다. 호암사 왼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계단이 있어요. 계단으로 사패산 이 점 이 킬로미터. 가방 여기다가 두고 정, 사패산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사패산 도착했습니다. 점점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단 구간이어서 여기 페이스 오버되지 않도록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숨이 너무 차.
도봉산에서 일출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조금만 가면 이제 산불 감시 초소가 나옵니다. 와이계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설악산 아닌 서울에 있는 산에서 야간 산행을 하니까 새롭네요. 이야, 멋있다. 포대 능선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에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영하 일 도? 오, <laughs> 너무 귀엽다. 야, 해가 떴습니다. 이제 자운봉은 칠백 미터 남았는데 이쪽으로 가면 와이계곡인데 오늘 저희는 인원도 많고 저기 눈길이라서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위에 탐방로로 갑니다. 와이계곡 우회길은 눈으로 아예 뒤덮여 있습니다. 우회길로 해서 지금 와이계곡으로 내려왔습니다. <laughs> 이제 신선대 금방 가면 됩니다. 야, 신선대 일단 올라갑니다. 가방 저기에다가 두고 신선대 후딱 올라갔다가 옵니다. 언제나 봐도 너무 멋있는 자운봉입니다. 신선대 정상
괜찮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부동이 너무 예쁘다. 어플, 어플, 어플. 아니, 아니야. 어플. 절대 못. 아니, 어플이랑, 진짜 아니, 어플이랑 실제랑 다른 사람 너무 많은데, 어플 똑같아. 생카랑 똑같아. 어, 이거 얼음, 아, 얼음이래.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잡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야,
그러니까 젠틀 스위퍼드, 꿀버드, 꿀.
오, 오, 내 스프.
조심해. 그렇게 이렇게 사람이 좀.
아깝다.
내려가는 길이 좋진 않아요. 여기 계단은 눈이 하나도 없는데 또 저기 올라가면 눈이 엄청 쌓여 있습니다. 우이암 방면으로 구 점 삼 킬로미터 갑니다. 저기 밑에 계단을 엄청 올라왔습니다.
여기 올라왔더니 저기 오봉이 다 보입니다. 이야, 너무 멋있다. 야, 어마어마한데 바위들이. 저쪽에 백운대가 보입니다. 지금 우이암 방면으로 쭉 하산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시간이 되니 날씨가 엄청 따뜻합니다. 아침에 새벽에는 조금 쌀쌀했는데 기온이 엄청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가다가 아무도 없어요. <laughs> 혼자 가고 있네. 우이암 방면으로 혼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와, 저기 엄청 내리막을 신나게 왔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야 합니다. 와, 신기하다. 바위 사이를 지나갑니다. 와, 갑자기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문을 지나서 우이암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바위 엄청 크다. 원통산은 이백 미터. 야, 여기 돌이 엄청 큰 게 세워져 있습니다.
뭐 저 밑에서 야옹야옹 하셨니?
아, 여기 또 눈길이네. 돌멩이를 밟고 조심히 내려가야 합니다. 지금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산행을 하고 있어요. 사도북. 원래는 불수, 사도북 이렇게 다섯 가지의 산을 도는 건데 그거는 삼월 셋째 주에 일정이 잡혀있고 오늘은 그냥 연습 산행으로 사도북을 돌고 있는데 지금 사패산 갔다 이제 도봉산 거의 내려가는데 어, 아직까지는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이역으로 내려가서 이제 뭐 보충할 거 보충하고 식사하고 그리고 이제 북한산으로 또 올라갑니다. 여기 원통산까지 다 온 것 같습니다. 북한산 우이역 이 점 오 킬로미터 쭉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우이역으로 내려가는 길이 꽤나 지루하네요. 엄청 길고 끝이 보이지가 않아. <laughs> 언제 나오는 거야? 아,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이역 팔백 미터 내려갑니다. 아, 이거 끝없다, 하산길 정말. 어, 여기 다 내려왔네요. 이제 등산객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점심을 먹고 마지막 남아있는 북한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
밥 먹고 북한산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샘터 가든 지나서 임도길로 쭉 갑니다. 육모정 쪽으로 갑니다. 영봉으로 갔다 백운대 가야 되니까 이 점 칠 킬로미터 영봉 여기 방면으로 올라갑니다. 육모정은 일 점 삼 킬로미터. 응독사에서 육모정 고개로 갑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아, 끝도 없네. 육모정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 영봉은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운대가 저기 보이네요. 오늘 시야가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영봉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상용으로 불합하네.
영봉에서 보는 백운대.
바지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덥진 않을 거야.
영봉에서 하루재까지 내려왔고요. 하루재에서 이제 백운대 방면으로 다시 갑니다. 우, 바람이 부네. 산악 구조대 지나갑니다. 백운대는 일 킬로미터. 이야, 인수봉이 진짜 예쁘게 보이는 인수암입니다. 백운대 방향은 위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백운대 가는 길은 눈들이 전부 다 녹아서 슬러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완전 막 미끄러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 미끄러워서 아이젠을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와, 저기 다 정체되어 있어. 여기 공사 있었는데 공사가 다 끝나 봅니다.
그냥
여기 화장실 폐쇄되어서 사용할 수 없고, 이제 백운동 암문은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백운동 암문입니다. 오늘 백운대까지는 가지 않고 백운동 암문에서 이제 비봉 쪽으로 대호아파트 해서 오늘 내려갑니다.
모르고 하는 거야, 모르고.
뭐라고?
모르고 오는 거야.
어, 진짜 찐, 찐 멋져.
가장.
<laughs> 그 컨버스에 막 패션 옷 입고 오셔.
이제 이 점 육 킬로미터 대동문으로 갑니다.
네네네. 네네네. 한번 가보세요.
오늘 또 백운대 뒤통수를 봅니다. 지금 대동문 쪽으로 가는 방향에 백운대 뒤통수 보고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 대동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바람이 제법 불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언제나 봐도 북한산은 멋있습니다. 아, 지금 불수를 빼고 사도북만 했는데도 와, 진짜 긴데 이 불수를 과연 하고 사도북을 타면 잘 해낼 수 있을지 <laughs> 의문입니다. 용암문까지 왔고 대동문 일 점 오 킬로미터. 오후 되니 그래도 조금 하늘이 걷히고 있는 것 같아요. 대남문에서 이제 대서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남문은 삼백 미터. 아, 대남문은 지금 대서문이고 대남문 삼백 미터 갑니다. 아, 드디어 대남문이 보입니다. 제가 어, 막 뭐 딱히 활동하는 카페는 아닌데 그 카페에 가입을 하고 등산 정보를 거기서 많이 보거든요. 여기 계시는 회원님들이 아침에는 컵라면이랑 빵이랑 스프랑 막 이런 거 갖다 주셔서 그거 감사히 맛있게 잘 먹고, 지금 또 오후에 한 번 더 어, 배급을 해주러 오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인데 이렇게까지 와서 도움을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좀 더 많이 갖고 와야겠어요.
다다음 주에도 와주실 거예요?
어, 또 와주세요.
아,
다,
와.
분수봉 도착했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있는 적은 처음이네요.
아이들 벗고 내려가는 게 나을
야,
네, 아이들 벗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왜냐면은 바위라서 아이들이
대호아파트 쪽으로 가봅니다. 아, 지금 문수봉에서 어, 대호아파트 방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문수봉 어려운 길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문수봉 어려움에서 내려왔고 이제 사모바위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사모바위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통천문을 지나 승가봉으로 갑니다. 아, 여기 아, 승가봉 멋있긴 너무 멋있다. 아, 근데 힘들다. <laughs> 비봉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힘드니까 사모바위도 그냥 지나갑니다. <laughs> 사도북으로만 해도 탈탈탈 털리네. <laughs> 불수를 어떻게 하지? 아, 야, 오늘 산에서 해 뜨는 거 보고 일몰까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열세 시간 삼십삼 분째 운동 중입니다. 완전 설악산 다녀온 것 같네요. 열세 시간이라니. 족두리봉 일 점 사 킬로미터. 진짜 끝이 안 나온다 정말. 족두리봉으로 향해서 갑니다. 여기 역으로 온 적이 있었는데 거꾸로 올라가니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역으로 올라가기 힘들어. 아, 드디어 족두리봉 구백 미터 남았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산행하기. 빨리 가서 커피 먹고 싶어요. 아, 너무 먹고 싶다. 저기 족두리봉이 보입니다. 야, 진짜 얼마만에 보는 거야. 아, 멋있습니다. 야,
제가 설정이님을 따라갔는데, 와, 야경 너무 이쁘다.
야경까지 봅니다. <laughs> 헤드랜턴을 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얼마 남진 않았어요. 조금만 내려가면은 대호 아파트 나옵니다.
혹시 주님 헤드랜턴 있으세요? 어, 저 헤드랜턴 하나 더 있어요.
이야, 너무 멋있다.
나무 길둥이 보이시군요.
야경까지 보게 됩니다. 불광역 칠백 미터. 이제 등산에서는 다 내려왔습니다. 대호 아파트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대호 아파트까지 다 내려왔고요. 어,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이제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조심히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빨간색 하트.